안녕하세요. 예나지금이나의 예나입니다. 오늘은 누구나 쉽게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는 대인관계 성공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미국에서 자수성가한 사람들의 공통점을 연구해보니 이미 어릴 때부터 사람들에게 칭찬받던 사람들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근데 그거 아세요? 칭찬은 착한 사람이 받는 것이 아니라 대인관계 지능이 있는 사람들이 받는다는 사실요. 어떤 아이가 고구마가 하나 있는데 우리 동네에서 나보다 더 어렵게 가난하게 사는 여동생 뻘 되는 아이가 있었어요. 아, 이 고구마 나도 먹고 싶은데 이거 내가 먹고 싶은데 왜 쟤를 줘? 그래서 주변에 사람이 없게 됩니다. 내가 안 먹고 싶어서 주는 것이 아니라 나도 먹고 싶지만 이것이 저 친구에게 정말 필요하다면 자신의 것을 기꺼이 줄 줄 아는 사람, 어릴 때부터 이렇게 훈련된 아이들이 타인의 유익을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 되고 나중에 커서도 대인관계에서는 자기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유익을 주게 되는 아이로 크게 되는 것이죠. 주변 사람들이 이타적인 마음에 이 아이에게로 몰려드는 것은 너무나 당연하겠죠. 대인관계의 강자가 되면 내가 이루지 못한 분야에 대한 제의가 들어오게 됩니다. 지금 당장 가진 것이 없어도 내가 흙수저라도 상관없이요. 저희 스승님께서 아는 어떤 분이 섬유회사 말단 직원이셨대요. 그런데 그 직원이 대인관계가 너무 좋았다고 해요. 그래서 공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이 이 사원을 중심으로 해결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 모습을 보고 섬유회사 대표님께서 그 사원에게 나이는 어리지만 너가 공장장을 해라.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파격승진을 해서 공장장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는 공장장이 된 이분이 회사를 더 크게 만들어서 나중에는 섬유그룹의 오너가 되었다는 이야기를 해주신 적이 있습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큰 욕구는 안정의 욕구입니다. 안정의 욕구가 생겨야지 행복의 욕구가 생기게 되죠. 원신 엄마가 원신 아기를 데리고 냇가에 가서 물을 먹으려고 하는데 호랑이나 이런 짐승들이 우리 아기를 잡아먹지 않을까? 지금 상황이 안정적인가 확인을 하고 나서 아이와 또 목욕을 하면서 행복하게 노는 것이죠. 그래서 안정이 안 되면 행복도 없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여러 가지 요소로 혼자 있으면 안정이 아닌 마음에 불안이 찾아오고 또 외로우신 분들이 많죠. 그러한 사람들이 나를 만날 때는 안정되도록 내가 만든다면 사람들은 나의 주변으로 몰릴 수밖에 없겠죠. 사람들의 마음에 안심감을 심어주었기 때문에 고속 승진하여서 나중에 CEO가 되었던 섬유회사 사원의 그 이야기처럼요. 그래서 처음 만난 사람과도 최대한 빠르게 친밀감을 조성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관계 속에서 저 사람이 나를 공격하지 않겠구나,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하지 않겠구나, 상대방을 안심시킬 수 있기 때문이죠. 친밀감을 빠르게 조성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 하나 알려드리면 바로 진솔한 칭찬입니다. 칭찬을 크게 오버해서 많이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칭찬은 나의 현실 모습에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얼굴이 너무 천사같이 빛나시네요. 이 말보다 더 좋은 것이 바로 목소리 너무 포근하시네요. 라던가 선생님을 뵈니 저의 작은 어머니가 생각납니다. 또 다른 작은 어머니를 만나서 너무 반갑습니다. 와 같은 경우가 더 좋죠. 아주 사소한 것을 칭찬하더라도 현실을 기반으로 하면 이 사람이 나에 대해서 이렇게 좋게 생각하는구나 하면서 상대방은 안심을 하게 되죠. 반대로 너무 오버해서 너무 크게 칭찬을 하면 상대방은 오히려 여러분을 의심하겠죠. 뭐 나한테 원하는 거 있나? 없는 것이 아니라 있는 것을 칭찬할 때 사람들은 그 칭찬을 귀하게 생각합니다. 칭찬할 때의 주의사항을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칭찬할 때는 반드시 강점에 올인하셔야 됩니다. 어떤 사람은 상대방의 단점이 신경 쓰여서 막 지적을 섞어서 칭찬을 해요. 예를 들어서 너 예전에 진짜 답답했는데 요즘은 좀 센스 있어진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잖아요. 보통의 사람들이라면 센스 있어진 것 같아 라는 칭찬에는 잘 집중이 안 돼요. 아, 이게 나 좋게 생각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예전에 나 답답하다고 생각했었구나. 아, 이 배신자. 이렇게 된다고요. 그래서 여러분 약점을 지적하는 것보다 강점을 아주 집중해서 칭찬해 보세요. 내가 그 사람의 강점을 칭찬해주면 그 사람도 그 강점에 몰입이 되어서 더 성장하게 되고 나중에 성장하면 나를 더 고마워하게 됩니다. 와, 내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던 것이 다 너의 칭찬 덕분이야. 그래서 상대방이 점점 더 나를 좋아하게 되는 것이죠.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자기 최대치의 4분의 1의 돈을 벌고 있다라고 하죠. 그 말은 자기 자신이 더 현실 의식을 가지고 관계 행복을 유발하는 언행에 행동을 한다면 지금보다 3배, 4배는 더 빠르게 성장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행복한 대인관계, 그래서 행복한 여러분의 인생을 위해서 여러분의 표현을 지금보다 3배만 더 정확하게 해보세요. 여러분 주변 사람들은 다 안심하고 여러분을 좋아할 수 있을 거예요. 행복한 대인관계의 주도자가 되어서 더욱 행복한 인생을 살아가실 여러분을 예나지금이나의 예나가 오늘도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